안녕하세요. 한국해양수산개발원 해외시장분석센터 이상건 센터장입니다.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의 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코로나십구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거의 모든 영역에서 처음 겪는 변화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전염병 확산 방지를 위한 국가 간 혹은 국가 내 봉쇄 조치가 이루어지면서 수산물 무역이 위축되었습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이천이십 년 수산물 무역 동향 및 이천이십일 년 수산물 무역 전망과 함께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론입니다. 모두에서 이야기했지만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수산물 무역도 위축되었습니다. 주요국의 국경 봉쇄 조치, 소비 위축 등으로 이천이십 년 수산물 무역 규모는 칠십구억 달러로 전년 대비 사 점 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한편 전체 수산물 무역액은 감소하였지만 코로나로 인해 혜택을 본 품목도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소비자의 행동이 언택트, 홈코노미, 불안케어로 이어져 가공품 수요가 증가한 것입니다. 실제 가공품 수출은 코로나 악재에도 불구 전년 대비 이 퍼센트 증가한 십일억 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코로나가 발생한 연초 수산물 무역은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였습니다. 다행히 코로나 상황에 대한 정부와 업계의 적극적 노력이 이루어지면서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남에도 불구 하반기 수산물 무역은 회복되었습니다. 하반기 수산물 무역이 회복된 점은 이천이십일 년 수산물 무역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산물 수출입 동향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 년 이후 증가세를 보인 수산물 무역은 코로나로 인해 수산물 수출과 수입 모두 위축되었습니다. 수출은 가공품 수출이 증가했으나 원물 수출이 감소하면서 전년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감소한 이십삼억 달러를 기록하였으며 수입도 전년 대비 삼 퍼센트 감소한 오십육억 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이에 수산물 무역 수지도 전년과 동일한 삼십삼억 달러 적자를 유지하였습니다. 수산물 수출은 전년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감소하였으나 최근 오 년 평균 수출액을 상회하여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성과를 거둔 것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원물 대비 두 배 이상 부가가치 창출이 가능한 가공품 수출이 늘어나, 늘어난 것은 고무적인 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국가별 수출 동향을 살펴보면 제일 위 수출 국가인 일본의 수출은 전년 대비 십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이런 일본의 수산물 소비가 지속적으로 감소세를 보이는 가운데 코로나로 인해 더욱 위축되면서 참치, 넙치, 전복 등의 수출이 감소하였기 때문입니다. 중국으로의 수출도 전년 대비 십오 점 삼 퍼센트 감소하여 일본보다 더 큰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코로나로 인한 소비 위축과 함께 물류 및 유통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대부분 국가의 수출이 감소한 가운데 미국으로의 수출은 조미김 수출이 호조를 보이면서 전년 대비 육 점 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반면 아세안의, 아세안으로의 수출은 가공품 원료인 가다랑어, 마른김 수출이 위축되면서 오 점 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품목별 수출을 살펴보면 대부분 품목의 수출이 감소한 가운데 가공품인 김과 어묵의 수출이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김의 경우 아세안 중, 아시아 중심의 소비 구조에서 벗어나 글로벌 시장으로 소비가 확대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조미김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이천이십 년에는 육억 달러를 수출하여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하였습니다. 참치는 초밥집에서 주로 소비되는 품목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외식 소비가 위축되면서 수출이 감소하였습니다. 또한 통조림, 통조림 원료인 가다랑의 생산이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것도 수출 감소 요인으로 작용하였습니다. 굴의 경우 수출 물량 확보의 어려움, 대부분 활어 형태로 소-, 수출되는 전복과 넙치는 외식 소비 감소로 수출이 감소하였습니다. 반면 어묵의 경우 가공품 수요가 증가한 가운데 미국, 필리핀 등 신흥국 수출이 증가하면서 전년 대비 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수산물 수입도 수출과 비슷한 양상으로 이천십팔 년 이후 감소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십, 이천이십 년의 경우 최대 수입국인 중국으로부터의 수입이 위축되면서 전년 대비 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수입 상위 열 개 국가 중 제일 위, 제삼 위 수입국인 중국과 베트남으로부터의 수-, 수입이 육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이외 국가의 경우 큰 변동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품목별 수입은 주로 외식으로 소비되는 새우, 낙지 수입이 감소한 반면 러시아에서 생산 호조를 보인 명태 수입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일 년 전망과 주요 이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수산물 무역은 수출과 수입 모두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수출은 전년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이십사억 달러, 수입은 전년 대비 삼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오십팔억 달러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추후 발간될 전망대회 책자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외 시장 분석센터가 수출업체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수출 경기에 대해 조사한 결과 이천이십일 년 수출 경기가 이천이십 년 대비 호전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수요, 수출 대상국 경기, 수산물 생산지수가 백 점 이상으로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변환한 소비 패턴이 뉴노멀화되면서 가공품 수출은 호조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만 외식용으로 주로 소비되는 참치, 넙치 등의 경우 코로나 종식이 이루어지지 않는 한 보합세 노지, 보합세 내지 소폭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해조류가 수출 증가세를 이끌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실제 이유, 미국 등에서 해조류가 건강, 건강한 식품으로 인식되면서 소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반드시 구매해야 할 식품으로 선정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 년 코로나로 인해 김생산 차질을 빚은 중국의 김생산이 올해는 호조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경쟁국인 일본, 중국의 김생산 동향을 철저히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수산물 무역 핵심 이슈로는 다음과 같이 코로나 종식 불확실성, 무역 환경 변화, 보호 무역주의 확산, 메가 에프티에이 체결 가속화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이슈에 대한 정확한 정보 파악과 함께 대응이 요구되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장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일 년은 코로나십구가 더 이상 우리 생활에 떨어질 수 없는 노, 뉴노멀 시대가 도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수산물 무역도 뉴노멀 시대에 대응한 시스템 구축이 필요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전체 수출에서 전자상거래 무역은 미미하지만 이천십이 년 이후 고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향후 수산물 거래에 있어 디지털 무역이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수산물 무역에 있어서도 디지털 무역 환경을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인구, 경제, 구조 변화로 수산물 가공 수요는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글로벌 수산식품 선정을, 선점을 위해 혁신적 가공제품 개발과 함께 식량 안보를 해결할 수 있는 대체육, 배양육 등 미래식품 개발을 시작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미래식품 원료로 해조류가 각광받고 있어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각국의 적극적 경기 부양책 시행으로 세계 경제는 회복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달러화 대비 원화 강세, 유가 상승, 물동량 증가로 인한 물류비가 상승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는 수산물 무역업체에서 경영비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 만큼 업체들의 적극적인 대응이 요구되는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자국 경제화, 자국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보호무역주의가 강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수산물 무역에 있어서도 식품 안전성 확보를 목적으로 각종 서류 요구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선제적 대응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또한 지구환경 및 생물, 해양생물 보호에 대한 세계인의 공감대가 형성되고 이를 실행하기 위한 제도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공오공 탄소 중립으로 수산물 무역에 있어서도 탄소 저감을 위한 구체적인 대안 마련이 필요한 시, 시점입니다. 또한 미국은 해양포유류 보호를 위해 이천이십삼 년부터 엠에이피를 본격적으로 시행할 예정으로 이에 대한 구체적인 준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알셉, 씨피티피피 등 메가 에프티에이 추진이 이루어지고 있어 이를 수출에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동시에 국내 수산업 피해 최소화를 위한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이상 이천이십일 년 수산물 무역 전망 및 주요 이슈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코로나의 영향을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지만 코로나 시대에 대응하면서 무역이 활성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코로나십구가 단기간에 해결할 수 없는 문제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응한 수산물 무역 환경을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주요 이슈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여 이천이십일 년 수산물 무역이 활성화되기를 기대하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